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캐나다 현지 바버샵에서 한 1년 반 정도 근무하면서 겪었던 경험이나 그런 특징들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먼저 어떻게 이제 바버샵에 가게 됐냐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했고 또 배우고 싶었어요. 약간 이제 일반 헤어살롱이랑은 또 하는 게 확실히 다르니까 제가 이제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쪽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마저도 좀 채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바버샵에 이력서를 내서 일을 하게 됐어요. 이제 일반 살롱이랑 가장 큰 특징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면도칼을 쓰는 거예요. 면도칼로 이제 이런 수염 같은 걸 shaving을 하잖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수염을 다듬어 준다든가, 여기서는 beard trim이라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생소했고, 뭐 한편으로는 이제 이렇게 면도하는 게 무섭기도 했고요. 이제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헤어스타일이 있겠는데, 헤어스타일이 이제 한국이랑은 좀 확실히 많이 달라요. 어떤 면에서는 더 쉬울 수도 있고 어떤 면에서는 더 까다롭기도 하고요. 이제 바버샵 하면은 페이드 컷만 하시는 줄 아시는데, 제가 아무래도 일했던 바버샵 같은 경우에는 페이드, 특히나 이렇게 제로 페이드 그런 거를 하는 고객님들은 한 10명에 한둘? 그 정도 빈도수였던 것 같아요. 대부분은 그냥 넘버 2, 넘버 3 그런 식으로 쫙 쫙 밀고 머리 위에 좀 자르고 해서 뭐 제품 발라서 뒤로 넘기거나 spiky 세우거나 뭐 그 정도 스타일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자르는 시간은 한 여기서는 20분에서 25분 사이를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더 빨리 할 수 있어도 일부러 좀 천천히 해줘야 돼요, 서비스를 위해서. 그래서 보통 평균 하루에 한 10명에서 18명 많게는 그 정도 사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은 평균적인 가격이 한 35불대 그 정도, 평균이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바버샵이 일반 이제 여성 머리까지 하는 그런 살롱보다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입이 더 높아요. 아무래도 이제 팁 같은 경우도 일반 살롱보다 더 높은 편이에요. 왜냐면 하는 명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서양인들은 굉장히 털이 많고 수염을 이렇게 기르는 사람도 많단 말이에요. 막 이렇게 붕 이만하게 여기까지 기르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서 이제 수염을 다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수염이. 머리 스타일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수염은 어떤 모양을 좋아하는지 제가 전혀 모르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무섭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이 면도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사실은. 근데 거기서 이제 강제로 매장에서 저를 하드 트레이닝을 시켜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는 사람이 다 하게 돼 있더라고요. 이제 좀 지나니까 잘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수염 모양 같은 것도 굉장히 사람마다 좀 달라요. 라인을 깔끔하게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진짜 여기 이렇게 웃기게 이렇게 하는 걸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각지게 하는 사람도 있고, 라운드로 하는 사람도 있고, 삼각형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그 수염에 대한. 예를 들어서 이 턱 밑에도 깔끔하게 하는 사람 있고, 이 라인 높이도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머리카락만이 아니라 수염의 디자인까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bald shape이라고 대머리 있잖아요. 반짝반짝. 그렇게 미는 머리 이렇게 전체를 shaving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제 제로 페이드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제로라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일반 클리퍼를 완벽하게 날이 가장 가까이 잘릴 수 있게 닫은 상태에서 미는 거를 제로라고 하잖아요. 보통 제로로 시작해서 그렇게 페이드를 해 나가는데, 이제 약간 바버를 가니까 좀 더 디테일하더라고요. 이제 바버샵에서는 이제 그런 거를 일반 제로라고 하고, 거기서 이제 트리머 있죠. 토끼 바리깡 같은 거. 토끼 바리깡이 일반 클리퍼도 좀 더 바짝 잘리는 걸 쓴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걸로 밀면 조금 더 짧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더블 제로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이러한 예를 들어서 레이저나 아니면 이런 shaver 있어요. 면도기 우 하는 거. 이거 진짜 짧게 잘려요. 이거 둘이 똑같이 잘려요. 사실은 이렇게 면도로 하는 거랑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잘라요. 엄청 짧게 잘려요. 그래서 이런 걸 거의 더블 제로 또는 얘네를 트리플 제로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같이 제로인데도 거기서 좀 더 하얗게 보이기 위해서 해요. 근데 이거를 잘못 쓰면은 선이 가면 정말 선 없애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더 잘 써야 된다는 점. 자, 이제 현지 바버샵에 대해서 일단 어느 정도 썰을 풀어봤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이제 리플 같은 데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다음번에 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
안녕.